특히 모공 커버력이 좋은 편이더라고요. 수부지라 코 쪽에 원래 되게 잘 뜨는데 열 시간이 지났는데요. 끝을 보시면 대박이죠? 진짜 건지를 안 돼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지속력 테스트를 한 번 더 해봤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베리입니다. 오늘은 한참 에스엔에스에서 엄청 핫했던 숑 올데이 딥 커버 쿠션 아시나요? 그 쿠션이 이번에 커버력, 지속력, 자외선 차단 지수까지 업그레이드 돼서 새 쿠션이 나왔더라고요. 바로 요 숑 퍼펙트 딥 커버 비건 쿠션인데요. 얘가 전보다 훨씬 좋아졌다고 하길래 리뷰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과연 제가 보는 쿠션 기준에 적합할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볼게요. 패키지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투명한 패키지의 앞부분은 거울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더 잘 보이게 하려면 여기 이렇게 스티커가 있거든요. 이 스티커를 이렇게 떼주시면 진짜 깨끗하게 정말 그냥 거울로 잘 보여요. 제가 사실 리뷰를 한다고 해도 광고를 받았는데 그냥 막 아무 쿠션이나 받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몇 주 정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밖에서 잠깐 얼굴 확인할 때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딱 꺼내고 쿠션을 굳이 열지 않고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확인을 해도 되니까 은근 편해요. 또 이게 그냥 밋밋한 거울이 아니라 테두리 부분이 살짝 깎여있는 디테일이 보이시나요? 얘가 뭔가 맑은 크리스탈 결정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조그마한 디테일 때문에 패키지가 조금 더 고급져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퍼프도 한번 살펴볼게요. 물방울 형태라 얼굴 굴곡진 부분들, 또 코나 눈, 입가 발라주기 편할 것 같고요. 퍼프는 생각보다 두께감이 있고요. 바르는 쪽은 되게 퐁신퐁신해서 뭔가 이게 내용물을 다 흡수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뱉어내는 재질이고요. 뒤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숑 브랜드 이름이 써있어요. 약간 스판기 있게 좀 짱짱하고요. 손가락 잡는 쪽은 이게 되게 단단한 편이라 바를 때도 그래서 막 휘어지게 바르는 게 아니라 적당하게 모양 잘 잡아줘가지고 편하게 바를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호수는 십삼 호부터 십구 호, 이십일 호, 이십삼 호까지 이루어져 있어서 선택폭이 비교적 넓은 편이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제가 잘 사용하는 이십일 호를 사용하면서 리뷰를 해볼게요. 우선 한번 찍어볼게요. 한번 찍으니까 이 정도 묻어나오는 편이에요. 많이 나오는 편도 아니고 적당한 양이라 양 조절에 어려움은 없는 편이고요. 여기서 더 얇게 바르고 싶으시면 여기에다가 덜어서 사용해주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얼굴에 한번 발라봐 줄게요. 처음 발랐을 때는 쿨링감이 꽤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꽤 시원하네? 이래가지고 보니까 이게 정제수가 아니라 빙하수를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같은 날씨에 들고 다니면서 수정화장 할 겸 얼굴 열감 낮춰주기도 좋을 것 같아요. 또 대부분 베이스 제품이 자외선 차단 기능이 그렇게 높진 않잖아요. 근데 얘는 자외선 차단 기능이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풀풀풀이더라고요. 선크림 수시로 잘 안 바르시는 분들 있으시죠? 그런 분들은 얘를 수정화장 하면서 여름에 특히 더더욱 발라주기 괜찮은 쿠션인 것 같고요. 또 계속 발라보면 수분감도 살짝 있는 편이라 사용감도 편한데요. 퍼프가 역시 내용물을 흡수한 만큼 잘 뱉어내는 편이고 잘 뭉치지 않게 펴발라줘서 이 쿠션이랑 궁합이 되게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커버력도 한번 볼게요. 발라보면 정말 얇게 발리면서도 커버력이 진짜 좋은 편이에요. 확실히 이번 신제품이 더 업그레이드된 게 확연히 느껴지고요. 제가 약간 미간에 붉은기가 있는 편인데 얘도 한번 반쪽 한번 커버해볼게요. 이렇게 발라보면 붉은기는 싹 잘 가려주는 편이고요. 모공이 도드라지는 코랑 나비존 쪽에도 발라줄게요. 얘가 입자가 좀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얇게 잘 펴발리고 모공 사이사이도 잘 메워주는 편이에요. 특히 모공 커버력이 좋은 편이더라고요. 코 쪽도 잘 메워지는 게 보이시죠? 모공 커버도 잘 될 뿐만 아니라 붉은기도 싹 가려졌어요. 그렇다고 막 텁텁하게 커버가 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커버가 돼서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제가 코가 수부지라 코 쪽에 원래 되게 잘 뜨는데 얘는 그런 거 없이 밀착이 잘 됐어요. 발라도 안 뜨는 게 이런 쿠션이 되게 드물거든요. 그래서 이 점 때문에 제 엄격한 쿠션 기준에 만족한 편이었어요. 그동안 커버력이 우수하면 되게 두께감 있게 발려서 약간 많이 밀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얘는 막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막 엄청 큼지막한 막 스팟성 트러블 자국 있잖아요. 원래 이런 자국은 쿠션으로 잘 가려지지는 않는데 막 이걸 가리겠다고 쿠션으로만 막 두껍게 바르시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그러면 피부 표현이 예쁘지가 않아요. 시간 지나면 막 피부 엉킴도 심하고 막 떡지고 무너짐도 심하고요. 그런 트러블 자국 같은 경우에는 이 쿠션을 이용할 때 얘가 얇게 발리면서 커버력이랑 지속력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얘로 얇게 두드려 바르고 큰 잡티 같은 경우는 컨실러로 활용해주는 게 제일 피부 표현 예쁘게 베스트로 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좀 자연스러운 광각, 밀착력, 지속력 있는 건강한 피부 표현을 완성하시려면 이 꿀팁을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많이 매트하지도 않고 수분감이 어느 정도 있어서 사용감도 되게 좋고요. 살짝 촉촉하고 은은한 속광이 돌아서 피부결도 예뻐 보이고 또 피부가 편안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살짝 뽀송하게 픽싱되는데요. 딱 겉보속촉, 세미매트 쿠션의 정석인 느낌이에요. 그래서 양 조절도 쉬우면서 잘 펴발리고 또 픽싱이 많이 빠르지 않아서 초보자분들도 사용하시기에는 어렵지 않을 만한, 사용하기 좋을 만한 쿠션인 것 같아요. 그래도 바로 만지면 묻어남은 살짝 있는 편이긴 한데 이 상태에서 시간이 좀 지나면 뽀송한 상태로 픽싱이 되니까 처음에만 좀 피부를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바로 파우더 처리를 살짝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지속력 테스트도 한번 봐볼게요. 사실 지금 제가 이 숑 쿠션을 바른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본의 아니게 지속력 테스트를 하게 됐는데 제가 오늘 낮에 한 시에 발랐어요. 근데 지금 열한 시 칠 분이에요. 그러니까 열 시간이 지났는데요. 제가 이거 바르는 촬영까지 하고 그다음 밖에 나갔다가도 왔거든요. 오늘 엄청 더워가지고 땀도 완전 뻘뻘 흘렸는데 보여드릴게요 한번. 제가 이마랑 여기 뭐 먹어가지고 여기 이마 살짝 끝에 부분이랑 입이랑만 수정 화장을 한 상태고 여기 나머지 부분은 수정 화장 하나도 안 하고 한 시에 바르고 난 이후로 건드리지 않았거든요. 여기 부분을 보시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완전 하나도 안 날라갔어요. 색깔이 똑같이 화사하고요. 그리고 약간 유분감이 올라오긴 했거든요. 근데 이 유분감이 오히려 은은한 광이 돌게 해가지고 피부 표현을 좀 더 예쁘게 보이게 하더라고요. 지속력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심지어 수정화장 한 것도 아까 아홉 시에 하고 촬영을 들어갔는데 지금 두 시간이 지났거든요. 수정화장 한 부분도 안 떴어요. 보시면 이마 부분도 안 떴어요. 수정화장 해주기도 괜찮은 쿠션인 것 같아요. darkening도 거의 안 일어났어요, 여러분. 완전 또 은은한 유분감이 올라오는 정도? 그러니까 지성분들은 아마 여기서 더 유분감이 올라오실 수도 있는데 그럴 때 약간 나가기 전에 파우더를 살짝만 눌러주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보이시죠? 더 확대해드릴까요? 끝을 보시면 대박이죠. 원래 제가 코가 수부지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코 쪽이 되게 유분감이 올라오다 보니까 되게 몽글몽글하게 갈라지고 뜨고 뭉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얘는 진짜 건지를 안 돼요. 얘 진짜 꼼꼼히 잘 메꿔졌다. 그래서 약간 이제 유분감이 올라온 부분만 한 번 더 파우더 처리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지속력 테스트를 한 번 더 해봤어요. 그때는 진짜 술 약속도 있어서 술도 먹은 상태였거든요. 한 번 더 봐볼게요. 이때도 바르고 여덟 시간이 지난 뒤인데요. 얘도 역시 생각보다 darkening이 거의 없고요. 얘 바르고 약속 갔을 때 밤 늦게까지였는데 친구가 보고 피부 표현이 되게 화사한 것 같다고 뭐 썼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 정도로 컬러감이나 지속력은 진짜 좋은 편이었어요. 근데 술을 먹어서 그런지 원래 술 먹으면 조금 수분감을 가져가잖아요. 약간 볼 쪽이 여기는 살짝 속건조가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이외에는 역시 적당한 유분감이 올라오면서 은은한 광이 도는 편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지속력 테스트까지 살펴봤는데요. 정리해보자면 이런 모공이나 붉은기 면에서는 커버력이 되게 우수한 편이고요. 또 양 조절이 편하고 어려운 스킬을 요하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사용하시기에 좋을 만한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darkening이 거의 없어서 지속력을 중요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또 아예 매트하거나 글로우가 아니라 적당히 촉촉하면서도 뽀송한 쿠션이라 웬만한 모든 피부 타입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좋은 제품이고요. 그중에서도 특히 시간이 지나도 건조하지 않으면서 지속력 좋은 쿠션을 찾고 계시는 수부지나 저처럼 복합성 분들한테 제일 베스트로 추천드려요. 오늘은 이렇게 숀 퍼펙트 딥 커버 비건 쿠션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어, 생각보다 테스트하면서 제 쿠션 기준에 만족했던 제품이라 한번 꼭 같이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요. 그래도 색상을 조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다행히 구월에는 핑크 베이스 제품도 나온다고 합니다. 핑크 베이스 나오면 하나 더 장만할 생각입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보시고 쿠션 고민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